어, 분수나 정수 아니면은 영도 들어가고 또 순환하는 무한소수하고 유한소수가 있고 그다음에 무리수는 무한, 그러니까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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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네. 아, 아, 그런 게 다 유리수가 들어가고 순하지 않는 무한소수만 무리수예요?
네. 네.
아, 그럼 루트는 어디 들어가요?
루트는 어, 무리수죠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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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루트 같은 건 또 무리수예요?
루트하고 파이.
음, 그렇구나. 어, 그러면요, 선생님. 그, 순허수랑 순허수 곱하기 허수 이건 뭐예요?
아, 순허수는 그러니까 완전히 i만 남는, 그러니까 삼 아이 같은.
네. 네.
그러니까 A, A가 I 없고.
아, 네. 아, 아, A가 없는 거 막 삼 아이 이런 거요?
안녕하세요. 건강한학습연구소 구독자 여러분, 꼴찌에서 두 달 만에 일 등한 비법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매일매일 수업 영상과 정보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. 아직 구독 클릭을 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클릭과 좋아요, 엄지척 버튼을 눌러주세요.